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 빌립보서입니다. 이 빌립보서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사도행전 16장에 잘 서술되어 있으며 어떻게 시작했는가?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소아시아 쪽으로 계속 가고 싶었으나 성령이 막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막고 꿈속의 환상에서 마게도냐 사람이, 유럽 사람이 우리를 도우러 와라 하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결정을 합니다. 이제 유럽 쪽으로 가는 유럽의 첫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11절 보시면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성이라는 겁니다. 지금 유럽의 첫 교회의 탄생이 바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이끌어 주신 그 교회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사도행전 16장을 보시면은 제일 먼저 convert 된 분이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라는 분입니다. 이 자색 옷이라는 것은 퍼플 옷이라서 옛날에 염색하기가 그렇게 녹록지가 않았습니다. 특히 옷감 전체를 이렇게 물들일 수 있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실 하나하나에다가 하는데 이 자색은 특별히 어려운 염색약입니다. 염색이 아니라 염료입니다. 그래서 그 고동, 바닷가에 나오는 그 고동 뭐 몇만 마리를 이렇게 짜내가지고 해야지만 겨우 뭐 몇 가닥 이렇게 줄일 수 있는, 뭐 물들일 수 있는 그런 색입니다. 그래서 퍼플 자색 옷은 굉장히 고급 옷입니다. 그러니까 루디아 이분은 굉장히 요즘 얘기하면 명품을 다루는 그런 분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색 옷은 뭐 어느 학자는 그렇게 얘기하던데 뭐 거의 현지 돈으로 뭐 1억이나 5억이 넘는 값어치가 있는 옷이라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부자들만 입을 수 있는 옷감이 바로 자색 옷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누구 예를 듭니까? 부자와 나사로 얘기하는데 그 부자가 얼마나 부자였냐면 자색 옷을 입고 다니는 자라고 주님께서 얘기하십니다. 어마어마한 부자와 아주 거지 나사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빌립보 유럽의 첫 교회 바로 첫 신자가 루디아고 그 루디아가 집안 모두를 다 하나님께로 옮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사건은 뭡니까? 귀신 들린 여종입니다. 이 빌립보를 자꾸 다닐 때 귀신 들린 여종이 자꾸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 자꾸 이렇게 하니까 바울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버립니다. 내쫓아버리니까 그 귀신 들린 여종 가지고 점치고 돈 버던 그 주인들이 몇 명 있었는데 이거 돈이 끊어지니까 그냥 술을 해가지고 감옥에 가버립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여종이 또 convert가 된 그러한 교회입니다. 감옥에 갇혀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막 매를 맞습니다. 그리고 착고에 차가지고 갔을 때 찬양을 할 때 바울과 실라가 찬양할 때 옥토가 흔들리고 착고가 다 열립니다. 그래서 간수가 놀래가지고 쫓아오지 않습니까? 도망가면은 간수가 그 죄인들 대신 자기의 목숨을 내놔야 하기 때문에 자기가 자결하려고 그럽니다. 그럴 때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자결하지 마시오. 우리는 그대로 있습니다. 간수가 놀래가지고 모시고 와가지고 집안에 말씀을 듣고 convert하는 놀라운 사건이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빌립보 교인들의 구성은 뭡니까? 아주 부자도 있었고 여종도 있었고 중간층 간수 집안도 있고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다 유럽의 첫 교회로서 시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러한 교회에 얼마나 애정이 가겠습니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 이겨내고, 그런데 이 감옥을 쓰고, 그리고 이 빌립보 저희들이 읽고 있는 이 편지는 자신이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래가 어떤지를 모릅니다. 자기가 죽을런지 풀려날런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 지금 뭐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 주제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지난주에 들어보셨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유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마지막 자녀들이나 같이 신앙생활 했던 그 동료들에게 마지막 말을 쓴다면은 어떠한 글을 남겨놓고 떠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그 말씀을 주기 위해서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기를 원해서 고난에 참여했노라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부활의 권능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압니다. 여러분들도 부활의 권능 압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으셔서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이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회함을 알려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겠다고 말씀하십니까? 그 얘기는 다 아는 얘기가 아닌 그 부활의 권능이 나의 개인적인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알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걸 쫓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지금 계속 맛보고 계십니까? 그걸 모르면은 우리는 계속 낙오자로서 세상의 원리와 섞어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아주 아련한, 미련하고 둔한 크리스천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왜 사도 바울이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됩니까? 그것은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현장을 목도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그분이 정말 자기가 이 죄인을 위해서 다 받아주고 이렇게 가는 걸 순교 현장을 볼 때요, 저 죄들을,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사도행전 7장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스데반의 얼굴이 너무나 평화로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에 어떤 자였습니까? 사울이었습니다. 사울로서 학문, 하나님을 믿는 율법의 유대 율법을 그냥 따라가면서 랍비가 되려고 훈련받은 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얘기할 때 스데반 집사님이 당신들이 못 박은 자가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알려주신 그리스도입니다 하고 얘기할 때 듣기 싫어가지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집사님이 뭐라 그럽니까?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을 봤더니 예수님께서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서시고 지금 받아들 준비를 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고 스데반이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막 달려들어서 돌로 칩니다. 죽는 순간에 이 고백을 합니다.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청년 사울 앞에 옷을 다 두고 증인이었습니다. 마땅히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기는 그 후에 스데반 집사님이 죽은 후에 교회를 잔멸하려고 그냥 독이 바짝 올라가지고 크리스찬들을 잡아넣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왜 그랬겠습니까? 사울이 그렇게 독하게 사람이 악독하게 되는 건 뭡니까? 자기가 못 가진 것을 지금 누구는 갖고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서 만회해 보려는데 이쪽이 삐딱하게 나간 겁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스데반 집사님을 통해서 봤습니다. 아니, 저분은 어떻게 해서 돌을 맞아가면서 분을 내어도 신통치 않을 판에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얼굴이 천사와 같이 빛이 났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거를 보는 순간 내가 없는 것을 저자가 갖고 있구나. 나는 지금 여태까지 그 평안을 찾기 위해서 율법과 랍비가 되기 위해서 훈련받고 왔는데 지금 그것이 나에게는 없다. 그런데 그걸 받기는 너무나 싫습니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잔멸하는 박해로 갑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갖고 있으면 괜히 괜히 짜증이 나고 괜히 옆에 강아지나 발로 뚝뚝 치고 막 성질내는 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면 되는데, 근데 갖자니 이게 자존심이 상해서 달라 그럴 수는 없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아마 사도 바울에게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이 말씀은 뭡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고 나서 그것이 다 끝난 걸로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그거는 구원의 여정의 시작점에 불과합니다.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감옥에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죽을 때가 됐는데 고백하는 말을 보면 다 이루었다도 아닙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주님께 붙잡힌 바다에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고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계속해서 진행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습니다 고백한 걸 우리는 그걸로 끝나는 걸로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시작이라는 겁니다. 고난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의 여정으로 이끌어가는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것은 그저 천국 가는 보험 정도 드는 걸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을 다 드려야 되는 그러한 생과 사에 걸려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 붙잡히기 전에 다른 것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다른 것에 possess되어 있었습니다. 학문, 율법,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에 다 붙잡혀 있다가 다메섹 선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갔다가 주님께서 딱 맞닥뜨리십니다. 그리고 붙잡으십니다. 거기에 붙잡혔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알게 됩니다. 그 속에서 참된 자유가 무엇인가? 지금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잡힌 바 된 그것을 쫓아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그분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그 진리 안에 얻는 자유함, 누구도 나를 정죄하지 않고 나도 남을 정죄하지 않는 그 자유함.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안 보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자유함을 누리신다면 그것처럼 복받은 거 없습니다. 다 남의 눈치 봅니다. 이거 하면은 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되면 뭘 어떻게 할까? 여러분, 거기는 다 어디에 붙잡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뭐에 종속되어 살아가니까.
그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 율법으로 하면은 나같이 잘 지킨 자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율법을 지켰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실 수 있을까? 혹이라도 내가 이걸 잘못 violate 하면 하나님이 나를 거절하시진 않을까? 두려움에 살아왔던 겁니다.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는 현장을 보면서 아니다. 저분은 내가 없는 걸 갖고 계시다. 근데 그것이 예수님께 붙잡혀 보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을 지금 붙잡기 위해서 붙잡혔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떠나셔서 살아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모르겠습니다. 돌아서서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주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평화로움, 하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어떻게 저버리고 그 주신 자유를 어떻게 저버리고 다시 죄의 종노릇 하는 그쪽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행위로 살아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선하게 살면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것 아니야? 하지만 스데반은 그 도를 넘었습니다. 자기는 사도 바울은 돌을 맞아가면서까지 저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까지는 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까지 이끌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붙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느라 주님께서 자유를 주셨기에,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그것을 잡으려고 계속해서 간다는 얘기입니다. 쫓아간다는 얘기는 바로 쳐다보고 달려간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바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열심으로 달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열심히 쫓아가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들 거기에 비유에 맞춰가지고 살아가려고 그러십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께 붙잡힌 후에는 그 놀라운 자유를 맛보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참된 평화, 남들이 뭘 할지라도 내가 무릎 꿇으며 눈물 뿌리며 기도할 때 내 마음을 알아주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찌 떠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알고는 그 Union with Christ라는 놀라운 그 교리를 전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누리는 놀라운 평강, 놀라운 사랑을 자기는 놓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죽을 때까지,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그 길을 계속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마지막 유언장과 같은 이 편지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겁니다. 왜? 그것 때문에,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늘이 주신 평강으로 인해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 종속되어 붙잡힌 바 되어서 그것을 계속 쫓아간다고 얘기합니다. 나는 무엇에 종속되어 있습니까? 어디에 붙잡혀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 다시 얘기하면 누구의 눈치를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눈치 보고 삽니다. 배우자 눈치 볼 수도 있고 직장의 주인 눈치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종속으로 되어 살아갑니다. 근데 진정한 그 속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그 형태를 아시지 않습니까? 루디아도 어쩌면은 돈에 종속되어 있는 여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대단한 사역가였으나 돈에 종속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그거를 다 하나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가치관이 바뀝니다. 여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귀신 들렸다가 귀신에 종속된 여인이었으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자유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으로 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종속되어 있는가에 따라 행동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합니다. 3장 빌립보서 3장 17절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이 얘기를 왜 했을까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자신이 스데반으로부터 정말 놀라운 것을 받기에 그거를 끝까지 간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빌립보 교인들에게 여러분, 마치 내가 스데반 집사님의 그 놀라운 신앙의 그 고백을 보고 본받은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에 붙잡혀서 된 것처럼 당신들도 나를 본받으시오. 빌립보 교인들이 감옥에 갇혀서도 기뻐하는 그 놀라운 사도 바울의 믿음을 보며 본받을 수 있는 자가 받기를 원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본받고 있습니까? 저희들은 믿음의 선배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선배들을 걸어간 여정을 알기에 아, 그분처럼 나도 믿어야지, 이런 고백들이 있으실 겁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선배들이 가졌던 신앙의 참된 자유, 그거를 우리도 본받으라고 그분들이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쫓아간다고 얘기합니다. 바로 부르심의 사명입니다. 그 부르심을 받은 자들마다 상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그 상을 얘기합니다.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 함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구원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아니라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어떠한 행동으로 움직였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그 몸으로 상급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말라기 3장 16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얘기합니다. 이 말라기 3장 15절을 보시면 믿지 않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겉으로만 우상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주님, 우리는 이렇게 믿을 수 없습니다 하고 단호히 쓴 자들을 기억해서 그 기념책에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 하나님을 위해서 행했던 하나하나가 다 그 기념책에 지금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펼쳐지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저희들 그것이 하나님께서 왜 상을 주시겠는가? 누가복음 19장 16절을 보면은 분명히 그 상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다. 열 므나를 가지고 열 종에게 한 므나씩, 은 한 므나씩 줍니다. 이 므나라는 단위는 3개월치 되는 임금입니다. 그렇게 적은 돈이 아닙니다. 한 므나씩 열 사람한테 딱 줬더니 첫 사람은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잘하였다, 착한 종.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골 권세를 차지하라고 얘기합니다. 뭔가 다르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못 남긴 자는 빼앗겨가지고 열 골 권세 있는 자에게 주라고 얘기하십니다. 뭔가 상급이 있다는 걸 얘기하십니다. 근데 이 얘기는 왜 그러냐? 왜 상을 얘기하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똑똑하신 분들은 이럴 거야. 아이고 그래, 상 받으려고 예수 그리스도 믿냐? 상 받으려고 내가 그걸 해야 되냐? 아이, 나 그런 건 못해. 왜 맞아요? 그렇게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 공부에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 자식들 공부를 너무너무 안 해요. 너무너무 안 하니까 자식한테 야, 너 요번에 all A 받으면 내가 저 뭐라고 썼어요? 만불이라고, 만불. 백불이라 그래야 되는데 만불이라. 만불 줄게 하니까 애가 막 하더니 만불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그건 뭐 여러분 상상에 남기고, 중요한 거는 왜 만불이라는 상금을 걸었겠습니까? 그 이유는 공부가 중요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왜 상을 거셨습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그 믿음의 그 과정이 그만큼 귀하다는 겁니다. 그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 받으려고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거 아닙니다. 선한 일 하는 게 아니고 열매가 그렇게 믿는 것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신다는 겁니다. 자녀들 키울 때 학원 보내고 레슨 보내고 뭐 가정교사 시켜가 다 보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그 공부를 해서 하는 가치가 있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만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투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의미로 지금 상을 얘기하십니다. 근데 상 받기 위해서 움직이면 이거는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했더니 상이 오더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순서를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 자랑을 좀 하려고 할 것 같으면 제가 우등상을 놓치지 않고 받았는데 우등상을 받으려고 공부한 거 아니었어요. 공부가 좋아서 재밌어가지고 했더니 어이구 쏙쏙 들어오고 한 번 봤더니 받아왔어요. 두 번 봤더니 계속 했더니 공부가 재밌어서 자꾸 하다 보니까 상이 나온 것이지 상 받아야 되겠다 하고, 근데 상 받아야 되겠다 하면은 안 되더라고. 개근상 받아야 되겠다 하고 한번 작정하고 했거든요. 꼭 빠지더라고. 아빠 귀 이비인후과 가가지고 빠지고 뭐 이래가지고 개근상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상 받으려 그랬는데 그 개근상은. 여러분, 상 받으려 그러면 아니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 속에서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것을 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실 겁니다. 올해 제가 저희 마당지에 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이 보는 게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제가 처음 심어봤는데 그 참 재밌더라고요. 방울토마토 방울방울 열려 있는데 여기 빨간 것도 있고 쭉 아주 조그맣게 열린 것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열매가 열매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그 다음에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고 얘기합니다. 모형을 갖춥니다. 외곽 모양 이삭을 갖추고 그 안에 알곡을 쫙 채우십니다. 토마토도 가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모양이 동그랗게 토마토 모양이 딱 생깁니다. 외형이 생긴 다음에 그 속에 전부 다 영양이 생기면서 빨갛게 열매가 단맛이 생기게끔 쫙 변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빨갛게 된다는 건 뭡니까? 지금 상 받을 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열매가 홍성이 맺혀진다는 겁니다. 도마도가 되면은 분명히 열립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말씀이 누가복음 13장 8절부터 있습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면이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3년 동안 열매를 찾는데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찍어버리라 했더니 과원지기가 금년에 그대로 두소서. 제가 거름도 주고 다 잘 파가지고 열매 잘 맺게 하겠더니 열매가 맺으면은 좋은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씨가 떨어지면, 복음의 씨가 떨어지면 언젠가는 열매가 맺게 되어 있습니다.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도마도가 열매를 딱 모습을 갖추고 맺히듯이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속에 꽉 차느냐 안 차느냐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그 꽉 찬 열매를 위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내가 그것을 붙잡으러 쫓아가느라고 얘기합니다. 부활의 권능을 알기를 원해서 정말 하루하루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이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지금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마라톤을 뛸 때 마라톤 다 뛴 사람한테 제일 힘든 때가 언제냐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 마라토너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우리 마라톤 뛰시는 우리 임명희 권사님 계시죠? 제일 힘든 게 뭡니까? 그분이 얘기해 운동화 속에 있는 모래 그 한 알이 제일 힘들었다고 얘기합니다. 그 모래가 한 알이 있으면 아주 뛰기가 불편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열매를 꽉 차게 맺어야 되는데 그 작은 모래 하나가 우리를 바더합니다. 근데 그걸 없애야 되는데 그걸 없애길 싫어합니다. 어디에 붙잡혀서 가느냐? 잠시 서서 모래를 털어버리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조용한 시간을 갖고 이 모래와 같은 조그만 앙금이 앉혀가지고 내가 열매 맺지지 못하는 그 장애물들, 그 하나하나를 하나님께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밝게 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